야, 정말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11시 10분 정도인데요. 저희는 부산에서 왔기 때문에 회사에서 6시 10분에 만나서 7시 기차를 타고 아무튼 긴 여정을 거쳐서 여기에 지금 도착했고요. 정말 한 2년 만에 해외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브이로그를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그 준비 과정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직접 그래도 경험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서류를 많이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VTP라는 게 있어요. VTP. <laughs> 약자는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이거는 각자 했었나? 아니면 한정철 PD가 했었나?
이거는 각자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근데 딱히 어렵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 중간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쿠브 앱을 통해서 자기 백신 영문 그 서류를 캡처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약간만 헤맸을 뿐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그냥 여권 정보 같은 걸 입력하는 정도? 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SG Arrival card 이것도 그렇게 준비할 때 혹시 어려운 거 있으셨어요?
아니, 없었습니다. 카드 SG 입국 카드를 등록할 때는 이제 저희는 4명이니까 4명 거를 같이 제가 등록을 했고요.
네.
등록을 할 때 이제 뭐 여권 번호, 연락처, 이메일 주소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 뭐 함께 등록할 수 있으니까 진행하기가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대부분 저 <laughs> 블로그에도 잘 돼 있어가지고 아마 충분히 쉽게 하실 것 같고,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싱가포르에 가려면 싱가포르 달러로 3만 달러 이상이 보장되는 그 여행자 보험을 들어야 돼요. 그 과정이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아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처음에는 저희 회사랑 원래 거래하던 아주 나이 많으신, 전화 느낌상으로는 한 거의 60 가까이 되신 분이랑 계속 통화를 하면서 진행을 하는데 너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마 그런 경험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제가 원했던 거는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영문으로 된 게 필요하다. 영문, 영어로 된 거. 왜냐하면 이제 입국 과정에서 보신다고 하니까.
영어로 돼야 되고, 그다음에 제 영어 이름이 들어간 여권상의 이름과 동일한 영어 이름이 딱 박혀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만 달러 이상 제가 싱가포르 현지에서 코로나에 걸렸을 때 질병에 대해서 보장해주는 그런 조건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세 가지가 그렇게 안 어려울 건데 그거를 너무 잘 이해도 못 하시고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증명서는 회사에서 만들어 가면 되지 않냐라든지 보험회사에서 받아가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애로사항이 되게 많아서 열심히 인터넷을 서치해서 인터넷에 다이렉트가 있거든요. 이거는 지상파 아니고 유튜브니까 실명을 말해도 되는데 마이뱅크라고 다이렉트 보험이 있습니다. 거기서 진짜 한 10분 만에 가입 바로 되고, 그리고 지불하는 순간 1분 이내에 제가 원했던 영문 증명서가 메일로 오거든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여행자 보험 영문 증명서는 다이렉트 보험으로 인터넷으로 하시는 게 강추드리고, 그리고 금액도 거의 절반 가격이었습니다. 그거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고, 또 반면에 또 중요한 게 저희가 제일 긴장되고 걱정이 제일 많이 되는 게 PCR도 영문 증명서를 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출국하기 48시간인가 72시간인가? 근데 그 과정은 이제 또 한정철 PD가 준비를 많이 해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그 코로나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 PCR 검사를 할 수도 있고, 저희가 조금 전에 받았던 건 신속 항원 검사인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제 항원 검사로 대체를 할 수가 있었고요. 비용적인 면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정확한 금액은 또 자막으로 저희가 넣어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 인터넷 인천공항 홈페이지 통해서 인터넷 예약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저도 그냥 전화가 좀 편하다 보니까 사무소에 바로 전화를 걸어서 저희 4명 인적 사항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냥 한 번에 그냥 전화로 시간을 예약했습니다. 신속 항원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사를 코 쑤시는 검사 받고 이제 1시간 정도 기다리면 이제 결과가 이메일로 날라온다고 하네요. 그럼 저희는 지금 그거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더 대기를 하다가 이제 뭐 재검사를 하게 될지 아니면 바로 이제 뭐 체크인 절차를 밟게 될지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 팁이라면 팁일 수도 있는데 이걸 밖에 외부의 병원에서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많이들 그렇게 하시던데 저희는 그냥 이왕 이렇게 나온 김에 하루에 당일날 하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서 공항에서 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뭐 걱정을 한 거는 이게 빨리 진행이 될까, 뭐 와서 대기를 너무 많이 하면 어떨까 그런 걱정이었는데, 오늘 상황으로는 예약 하나 안 하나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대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고, 거의 도착해서 10분 이내에 다 완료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 팁이라면, 이게 <laughs> 보장할 수는 없으나 팁이라면 굳이 밖에서 안 하고 인천공항에서 바로 해도 될 것 같다. 두 번째는 PCR을 안 해도 될 것 같다. 신속 항원 검사만으로도 될 것 같다. 이 두 가지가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인 것 같고요. 상황 설명만 하나 더 말씀드리면 사실은 지금 굉장히 긴장되고 떨리는 상황인데 저희 4명 중에 한 명이라도 양성이 나오면 모든 것을 다 원점에서 생각하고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떨리긴 떨리네요. 이게 그냥 여행이면은 그냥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지만 이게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도 많이 되고 그런 약간 긴장되는 상황이라는 거. 그리고 또 이제 <laughs> 한종철 PD가 처음으로 코 찔름을 당했는데 느낌이 어떠셨나요?
약간 긴장되더라고요. <laughs> 들어올 때 약간 긴장했는데 일단 빨리 끝나서 뭐 그렇게 생각할 겨를은 없었는데 DP 들어오면서 약간 좀 코피가 나는 듯한 느낌? 살짝? 약간 그런 불쾌한 느낌이 좀 있었는데 금방 끝나서 괜찮았고요. 네.
생각보다 아팠다 안 아팠다?
생각보다는 아팠어요. <laughs> 생각보다는 아팠어요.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생각보다는 안 아팠는데, 왜냐면 너무 안 좋게 상상을 많이 해서. 근데 창의공항에서는 어떤 사람 블로그에 후기를 보니까 한쪽을 찌르길래 끝났겠지 했는데 반대쪽도 찌른다는, 창의공항에서는 두 번 <laughs> 찌를 수도 있다는.
아하.
예, 일단 그럼 여기서 끊고
안녕하십니까. 포비든앨리 촬영을 담당하고 있는 윤영민입니다.
네, 저도 촬영 담당하고 있는 주동욱 감독입니다. 어제 밤에 미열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집에서 혼자 신속 항원 검사를 또 해봤거든요. 그래도 좀 신경이 쓰였는데 음성이 딱 나오니까 몸에 열이 다 사라졌어요. <laughs> 몸이 열이 좀 있었는데.
저희가 싱가포르 현지에서 저희가 다니는 동선을 추적하는 어플이 있다고 하던데 그거 한번 깔아보는 걸 진행해 주시죠.
네. Trace만 쳐도 나오네요. 이렇게 쳐가지고 의료 액티비티 앱은 실행을 지금 누르면 되는 거야?
근데 아직 입국 심사를 안 받아서 여권 정보가 없다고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미그레이션 지나고 이제 등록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와,
그러니까 지금 activate 눌러도 안 돼?
네.
한번 눌러보시면.
여권 정보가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아, 그럼 그 공항 가서 해야 되네?
어,
네.
야, 이것도 팁이다. 그런 말은 안 나오던데
어, 어.
네.
어디서도.
제가 직접 해보고 번역기 돌려가면서 찾았어요.
<laughs>
좀 저한테 조금 잘난 척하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뭐 좋은 정보를 첫 번째 잘 알아왔으니 아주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나 이거 안 했는데.
근데 안 했다. 이거 지금 그거 하는 거야. 어? 네, 나왔습니다.
됐어요. 아, 그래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같이 협력해서.
네.
Select ID type. 싱가포르 only. Passport another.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게 사무실에서 집에서 하고 오는 게 밖에 나와서 하니까 더 정신없는 것 같다.
네. 미리미리 이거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제됐대요?
하나, 둘, 셋, 네 개. 해외생이 4개.
이거 저장하십시오. 여기 됩니다.
이야, 이 잘하는데.
윤영민.
영민윤, 여기.
와, 공항에는 사람이 없는데 다른 곳에는 사람이 없는데 이 줄은 진짜 사람 많네요.
You know the rules and so do I. A full commitment's what I'm thinking of.
와, 진짜 줄 많네요. 진짜. 되게 사람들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
그냥 해주는 거 깔끔하고 비닐도
아, 직원 돈?
여권이랑 코로나 테스트 하신 거 그리고 싱가포르 입국 서류 먼저 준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가셨다가 2월 27일 날짜로 돌아오시는 거 맞으시죠?
네네.
첨부 서류 확인 후에 다른 서류 부탁드릴게요.
주로 어떤 걸로 서류가 많이 미비되던가요?
저희가 이제 VTP flight다 보니까 그 백신 travel pass 종이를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백신만 맞으신 상태로 신청을 안 하시고 오시는 경우가 조금 많아서요. 그것 때문에 최근에 출국을 못 하시는 승객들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제가 지켜봐도 꽤 시간이 많이 걸리던데 아무래도 평상시보다 좀 1시간 정도 더 요령이랄까 일찍 오는 게 좋겠죠?
네, 아무래도 승객도 많으신 편이고 그리고 이제 또 서류를 확인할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예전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소요되니까 일찍 오시는 게 나아요.
네, 고생하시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네.
이다이요. 왜, 왜?
사실 매 순간순간마다 너무 좀 긴장되고 서류가 미비한 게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하네요. 근데 아무튼 이제 무사히 티켓을 받았습니다.
야, 우리 런던 가
아예 그냥 일정이 뺏겼어.
이제 해운지도 모르겠는 거야.
A warmest welcome to each and every one of you. I'm Wai.
아, 닭고기랑 넣어주세요. 예, 닭고기요. 아, 네네. 아니, 안 주셔도 돼요.
뭐 시켰어?
닭고기고, 닭고기랑 mashed potato인 것 같아요. 인내식에 대해서요?
어,
그냥 배가 좀 고프긴 했어요. 배가 고파서.
아, 지금, 아, 잘 됐네.
Everybody is kung fu fighting. Your mind becomes fast as lightning. Although the future is a little bit frightening, little bit frightening. Look at life that you're riding, life that you're riding. You're an island in the
동철아, 도착한 소감이 어때?
일단 되게 예상을 했는데 굉장히 덥고 습하고 저희가 새벽 6시에 나왔잖아요. 굉장히 피곤합니다.
지금은 공항에서 내려서 숙소로 가는 이제 차 안이고요. 현지 시간으로 11시, 밤 11시 15분 정도 됐고, 과정은 다 순조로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서, immigration도 굉장히 순조롭게 잘했고, PCR도 잘했는데, 한국이랑 다르게 소문대로 입에 한 번, 코에 양쪽에 두 번, 이렇게 세 번을 찌르시는 게 굉장히 특이했는데, 지금 다들 너무 피곤하고 비몽사몽이라서 그렇게 고통스럽지도 않고, 아무튼 이제 숙소에 가서 체크인만 잘하면 되고, 내일 새벽에 아마 문자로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그냥 무사히 잘 마무리되기를. 여기 지금 아마 한 20분 더 가야 숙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요? 누가 지나가다가 보면 안 된다고. 예, 예.
Life strikes again, and this life keeps on turning.
가는데.
It's not the end of the world, but it's true that it definitely hurts. Losing you is not the end of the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Make a wish, make a wish.
Thank you.